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미대오빠입니다. 아, 오늘은 네, 제가 한양에 왔습니다. <laughs> 옛날로 치면 한양이잖아요, 서울이. 예. 서울 압주, 압구정, 예, 압구정에 있는 한양 아파트에 왔습니다. 한양 아파트는 음, 가장 좋은 입지에 오래전서부터 예, 위치해 있는 아파트죠. 그리고 굉장히 좀 상징성을 가지고 있는 아파트죠. 오래된 아파트이기도 하기 때문에 어, 전체 공사가 예, 좀 필수적인 아파트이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여기가 자리도 좀 괜찮고, 그리고 아파트 금액이 좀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예, 여기 들어오는 업체 어떻게 보면 좀 상징적인, 예, 아, 우리 요번에 한양 아파트 해 그러면 어우 업체 잘 나가나 본데 약간 이런 느낌도 있는. 예. 근데 어, 여기가 오늘은 좀 저도 초대받아서 왔습니다. 예. 완, 그 완수 디자인 어, 도배하는 마법사 대표님께서 초대를 해주셨는데 어떤 이슈가 있을 것 같으세요? 보시면 예, <laughs> 좀 엄청나죠? 네, 이렇게 한번 보세요. 예, 난방공사. 어, 이제 물론 초대해 주시면 뭐 제가 애지간하면 다 우리 대표님들한테 가긴 하지만, 그래도 이게 보시는 여러분들한테 아니 뭐 그냥 업체 자랑하려고 간 거야 이런 거면 의미가 별로 없어요. 예, 자랑하는 업체들이야 뭐 저부터도 저 자랑하고 다른 우리 대표님들도 자기 업체 자랑하고 이제 이러는데, 이제 제 영상에서 중요한 거는 정보, 예, 정보. 그래서 어, 어떤 분들에게는 뭐 시원찮을 수도 있지만 어떤 분들에게는 야, 나 이거 저거 준비하고 있었는데, 예, 그런 정보가 예, 좀 전달이 좀 됐으면. 예, 그래서 어, 여기가 이제 사십 년, 그러니까는 여기가 그 대표님께서 지금 목동의 십사 단지 아파트도 그렇고 여기 뭐, 예, 한양 아파트도 그렇고 오래되다 보니까 난방을 안 건드릴 수가 없는 이제 컨디션이 돼버린 거예요, 집이. 뭐 천장도 마찬가지죠. 싹 다 걷어내는 겁니다. 그래서 어, 건축했을 때 거의 뭐, 예, 그 느낌 그대로 그냥, 예, 싹 다 걷어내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천장도 이렇게 다 걷어내고, 바닥 같은 경우에는 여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지금 걷어내고 있습니다. 한번 아래쪽을 보시죠. 같이 이렇게. 그래서 여기 지금 배관 지나가는 거 보이시죠? 예. 그래서 이 배관이 이제 오래되면은 뭐 녹이 슬기도 하고 뭐 파손이 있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특히 이제 조인트 부분, 제가 화면을 좀 돌려볼게요. 요런 조인트 부분 있잖아요. 예. 요런 조인트 부분에서 이렇게 녹이 발생하고 누수가 발생하고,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바꿔야 된다라는 이제 결론에 이르는 거죠. 예. 그래서 벌써 이제 이런 거 보면은 벌써 그 좀 습에 노출돼 있죠. 여기 색깔 바뀐 거 보이시죠? 예, 요건 이제 말라 있는 건데 여기는 벌써 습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런 것 때문에 지금 삼십 년 넘어가고 이제 사십 년 가는 공사들은 어, 설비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난방 설비를. 그렇게 됐을 때는 어, 공사 기간도 그렇고요. 네. 그리고 주변 뭐 민원도 그렇고 엄청나게 이제 전체적으로 헤비해지는 공사가 되는데, 어, 이런 공사 같은 경우에는 좀 경험 많은 분들이 하시는 게 참 좋고요. 그리고 저도 공사를 하고 있긴 하지만 어, 팀 선택에 있어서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어, 경험이 많은 팀, 노하우가 하여튼 많아야 되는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지금 완수디자인 그 우리 마법사 대표님께서 어, 요쪽으로 지금 많이 지금 하고 계셔가지고 경험치가 계속, 예, 축적이 이제 되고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이제 특별히 저는 어, 전략적으로 좀 좋은 선택이셨다라고 봐요. 예. 어떤 선택이냐? 마감을 제대로 하는 팀으로 지금 소문나 계시잖아요. 도배 마감이 도장 마감까지 어, 막 영역까지 막 넘나들면서, 예, 그런 개념이다 보니까 마감을 잘하는 사람이라면은 기초도 잘하겠거니라는 느낌. <laughs> 네. 그래서 어, 전 그런 측면에서는, 예, 장점이 있다고 봅니다. 이 도배하는 마법사에서 기초부터 마감까지 책임져 준다라는, 예, 그런 개념으로 봤을 때는. 예. 그래서 좀 전략적으로 좀 잘하고 계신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 폐기물이 엄청나요. 예. 그리고 일단은 이 폐기물도 폐기물인데 민원이 엄청 세가지고, 어, 대표의 성향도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승질이 좀 있는 사람은 또 싸워요. 또 이웃이랑. 그럼 안 되고. <laughs> 그래서 오늘 또 초대해 주셨으니까, 예, 대표님 또 자랑을 하면은 성격이 깐깐하고 꼼꼼하면서 차분하고 조금 나긋나긋한 성격이세요. <laughs> 뭐 한마디로 표현하기는 어렵지만, 예. 그래서, 어, 고객님들이랑 응대도 좀 잘 하시는 것 같고, 이렇게, 예, 보시면 어우 대단하다. 예. 야, 어마무시하다. 이런 거는 남겨두고 나중에 <laughs> 이거 팔아야 되는 거 아닌가요? 예. 요즘에 그 레트로 앤틱, antique까지는 아니지만 약간 레트로한 감성의 옛날 제품들 응답하라 뭐 <laughs> 칠공팔공 막 이래가지고 저것도 막 팔고 그러는데, 그래서 이야기를 다시 돌아오면은 이런 거에 대해서, 어, 민원에 대한 처리라든지, 예, 그리고 고객님이랑 응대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확실히 마감팀이, 예, 마감팀이 응대가 좋아요. 예. 뭐 저도 도배팀이 있긴 하지만, 어, 다들 잘 하시는데 이 극상의 좀 퀄리티를 원할 때는, 예, 마법사팀한테 차라리 그냥 넘겨버리죠. 예, 고객님한테 <laughs> 저희 팀도 좋은데 마법사 팀도 한번 알아보세요. 상관없어요. 이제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그래서, 어, 좀 전략적으로 그 조금 더 접근하실 생각이신가 봐요. 제가 프리미엄급 도배를 원할 때는 그 마법사 팀에게 차라리 요청을 하셔라. 외부 팀이긴 하지만 그렇게 하는 것처럼 지금 대표님께서 그 업체 운영하시면서 나중에는 어, 난방 배관 요런 식의 오래된 아파트들 지금 난방 지금 싹 다 들어 없지 않습니까? 요런 급 공사를 위한 아마 마법사 같은 그런 팀을 지금 만드실 예정이시거든요. 그러면은 저도, 예, 저도 이제 그런 현장에 있으면은 우리 대표님께서 설립하신 그 철거 설비 업체, 특히 이제 이런 오래된 아파트들 난방을 확실하게 해줄 수 있는 노하우와 기술을 가지고 있, 가지고 있는 그런 업체를 좀 선정해서 좀 해야 될 텐데, 저도 아마 의뢰를 하게 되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이 됩니다. 오, 여기도 보세요. 야, 상태 한번 볼까요? 카메라 돌리고요. 조적이, 예. 야, 야무지게 싸놨네. 다 조적이네. 이야, 이, 이 조적 보세요, 여기. 아, 벽돌 큰데, 이거? 보르꾸? 예. 이야, 옹벽이 없네. 예. 그리고 여기 설비 보십시오. 야, 지금 물, <laughs> 메꾸라도 안 돼. <laughs> 지금 이거. 물 떨어지는 거 보세요. 아, 그래가지고 지금 이거. 그러니까 이게, 아, 살 떨려. 하, 이 배관 처리가 매우 까다롭거든요. 물 때문에 망해요, 인테리어는. 예. 난방, 아, 난방도 난방이고, 아우, 예. 전 수도 배관도 그렇고, 여기는 기존에는 요런 느낌이었죠. 예. 그런데 이렇게 좀 뜯어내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예, 요런 느낌으로 지금 가고 있고요. 예, 뭐 아니나 다를까, 뭐, 예, 그죠? 단열 상태 아주 그냥 공기층 지대로, 예, 뭐 <laughs> 옆에 여기와 여기 공기층이 있는 건 뭐 알겠는데 공기층이 이제 이어져 있는, 아, 그런 모습 아주 그냥 대단합니다. 예. 그리고 요쪽도, 음, 그래서 연식이 좀 된 아파트들은 요런 거 체크를 좀 잘 해야 되는데, 결국에는 이제 이런 것 때문에, 예, 더 이상은 이제 어찌 할 수 없는 그런 상황까지 가는 거죠. 그리고 여기 비티 공간에 보면은 여긴 좀 어두워서 잘 안 보일 것 같다. 예. 컨디션을 한번 보세요. 예. 그래서 이 영상이 과연 누구에게 도움이 될까? 이런 아파트를 구입하시려는 분, 그리고 이제 연식이 오래된 아파트에 거주하시면서 인테리어를 준비하시는 분들한테, 예, 전체적인 어떤 현장 스케치, 예, 느낌으로 그리고 이제 요기 곰팡이 쓰는 거 있잖아요. 이 위에는 누수의 흔적이 없어요. 예. 이거는 얘가 이제 조적이다 보니까, 네, 막 구멍도 이렇게 좋게 나 있고, 그러니까 스멀스멀 올라가 가지고 옆에. 그러니까 이건 뭐 하여튼 곰팡이 많네. 예. 여기도 배관. 예. 저 배관 처리도 지금 잘 해야 되고, 야, 여기 그 에어덕트. 에어덕트가 지금은 이 덕트 내부 공간 안에 파이프가 들어가잖아요. 근데 예전에는 파이프가 안 들어갔었어요. 이런 것도 이제 처리를 좀 깔끔하게 해야죠. 그래서 이런 공사가 사실 굉장히 좀 까다롭습니다. 예. 윗집이랑도 연결되어 있는데, 예. 이런 것들. 폐기물 엄청 나와요. 그래서, 어, 이런 공사를 하면은, 어, 최소 두 달 이상 확정이에요. 예. 그리고 아파트에 따라서, 어, 사다리차를 이용 못하고 그냥, 예, 이 지구 엘리베이터로 그냥 와야 되는 경우도, 아, 지구 엘리베이터로 오는 건 아니지. 엘리베이터로만 와야 되는 경우도 있고, 그러면은, 어, 차량이 들어와가지고 그전에 보셨죠? 싹 까는 거. 예, 그렇게 할 수도 있지만, 그렇게 못할 경우에는, 예, 여기에다가 몰탈 깔아놓고 그렇게 해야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는 이제 현장 상황에 맞게. 그래서 경험이 중요한 거예요. 예. 어우, 여기 뭐 대단합니다. 지금 잠깐 점심 식사 시간이라 그때 들어왔는데, 그래서 이제 이렇게 되면은 인력이 거의 한 열 명 미만, 예, 일곱, 여덟 명은 기본적으로 투입이 돼가지고 한꺼번에 이렇게 하거든요. 조금 들어와가지고 공사기간당 그냥 여유 있게 잡을 거야. 그래서 뭐 한 두세 명 들어와가지고 슬슬 뭐 사부작 사부작 해보지. 그거 안 돼요. 예, 그렇게 했다가는 민원 작살 납니다. 그래서 한꺼번에 제대로 준비된 팀 들어가지고 한번 확 치고 확 빠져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를 또 지금 대표님도 준비하신다니까, 예, 저도 와서 좀 보면서, 아, 이런 느낌이구나, 이렇게 여러분들도 지금 한번 이렇게 보시면서, 아, 저 정도 느낌이구나. 아, 그리고 요게 이제 밑에가 이제 갈려 나가잖아요. 뜯어내잖아요. 그러면 거의, 하, 여기서 뭐 현장마다 좀 다르겠죠. 근데 얼마만큼 이제 확보가 되느냐. 예. 거의 한 십이에서 한 십육 센티미터 정도 사이 확보가 되네요. 예. 아마도 대표님께서 단열재 좋은 거 밑에 빵빵하게 잘 깔아 놓으신 다음에, 음, 요거 기존 바닥보다 조금 낮추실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어요. 예. 그래서 이제 천장 높이를 지금 맞춰야 되니까, 지금 여기 천장까지 다 털은 상태잖아요. 여기 하리 지나가는 거 보이시죠? 예. 그러면은 이제 바닥을 다 깠을 때는 이 천장까지 더 이렇게 공간을 줘가지고 높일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와, 이런 느낌. 예. 전기도 잡아야 되고, 예. 물도 잡아야 되고, 난방도 해야 되고, 단열도 해야 되고, 이렇게 되면은 뭐 얄짤 없습니다. 지금 여기 오십 평 현장이고요. 나중에 여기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 번 더 초대해 주실 것 같긴 한데 그때 한 번 또 놀러 와가지고, 예, 보도록 하죠. 어, 저는 그 마법사 팀을 특별히 애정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laughs> 일단은 참 도배팀으로서 어, 인테리어 어떤 패러다임을 바꿀 수 있다라는 거는 상상도 못했어요. 예. 퇴출 대상이었거든요. 저는 솔직히 제가 말씀드리면은 우리 동료 대표님들이랑 얘기를 해도 어, 벽면을 잘 잡아놓고 도배를 들어가는 문화가 없었어요. 벽면은 그냥 옹벽에다가, 여기도 보실래요? 여기도 그냥 붙이는 거예요. 옹벽에다가. 옹벽에다 그냥 붙이는 겁니다. 그냥 덧방 치는 거예요. 이렇게. 예. 그러니 여기 면이 좋게 나올 리가 없잖아요. 고객님의 눈, 눈은 높아지는데. 그러니까는 이게 도배 잘못이라고 하긴 좀 어렵지만 일반 그냥 옹벽에다가 붙이는 수준의 도배 퀄리티로는 고객 만족이 안 되니 우리 입장에서는 아, 이거 대체할 만한 뭐, 예, 뭐 보드 계열이라든지 타일이라든지, 어? 어떤 뭐 필름이라든지 뭐가 됐든, 예, 나오면은 아, 이제 도배 안 하고 싶다, 이제 이러고 있는 상태였거든요. 사실 그 코로나 이후에 니즈가 확 올라가면서. 그런데 아, 마법사 팀이 사실은 좀 획기적이었죠. 제가 안성 현장에서도 마법사 팀한테 <laughs> 죄송하다고 죄송하다고 그런 게, 목공팀이 이제 저희 팀이 아니다 보니까 그분들한테 이러, 이래라 저래라 하기가 조금 애매합니다. 잘 이렇게 분위기 맞춰서 기분 맞춰가면서 살살살 그분들이 하시는 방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데, 어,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예, 그 부족한 부분이 있지 않았겠습니까? 근데 그것까지 제가 사실은 좀 계산을 하고, 그러면 마법사 팀한테 한번 맡겨보십시오 해가지고 이렇게 좀 조인을 좀 시켜본 거거든요. 거기도 여기만큼, 예, 오래됐죠. 예. 그러다 보니까 마감에 있어서 마법사 팀이 좀 잡아줬으면 하는 그런 마음도 있었고, 그래서 어쨌든 얘기를 다시 좀 돌아가면은 도배하는 사람이 퍼티를 한다. 예전에는 퍼티 그렇게, 예, 세게 안 했죠. 근데 지금은 퍼티는 뭐 기본의 기본이 됐고, 뭐 무문선, 무몰딩, 예, 도장이 하는 디테일까지 지금 극한으로 이제 치달으면서, 어, 이 디테일 영역의 패러다임을 바꾼 거는 저는 마법사 팀이라고 저는 봅니다. 예, 저 개인적으로는. 예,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애정하는 거예요. 예, 편애하는 느낌이 있죠. 심지어 <laughs> 저희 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저희 팀도 마법사 팀의 영향을 되게 많이 받았거든요. 예. 안 그러면 일 뺏기는 거예요. 똑같은 거예요. 경쟁력이 없어지면 일을 뺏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마감팀, 그러니까는 아주 손기술이라든지 신경이 예민한 마감팀이 존재한다라는 거는 이렇게 규모 있는 공사, 이 규모를 떠나서 이게 굉장히 부담이거든요. 모든 사람에게. 어, 맡아서 하실 수 있는 어떤 좋은 디엔에이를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마법사 팀이. 그래서 어, 지금 전체 인테리어도 좀 하고 계시니까 턴키로, 예, 한번 문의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나중에 이제 요 지금 철거팀은 공개할 단계는 좀 아니라고 좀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조금 더 세팅되면은 아예 어, 전문 철거 설비죠. 예, 난방 설비, 예, 요걸 전문으로 좀 하시는 팀을 독자적으로 좀 운영하길 좀 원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나는 대표님이 조직한 팀이라면 나 한번 믿고 맡겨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저도 있어요. 그래서 좀 응원도 해드리고 싶고, 그리고 어, 마법사 팀의 이 행보가 앞으로 턴키도 그렇고 뭐 반셀프도 그렇고 이 시장에 있어서 굉장히 어, 기존 좀 헤비한 공사들, 이런 설비 공사라든지 목공사라든지 요즘 전기도 많이 올라갔죠. 예, 그런 부분에서의 비중을 조금 낮추고 마감팀에서 조금 고생을 <laughs> 해가지고 퀄리티를 맞추는 어떤 그런 노력들, 예, 그런 차원에 있어서 좀 응원의 메시지를 사실 전하고 싶습니다. 어, 지금 <laughs> 그 대표적인 얘기가 안성인데, 아, 너무 죄송했어요. <laughs> 고생을 너무 하셨다고 그래가지고 차라리 인건비를 조금 마법사, 그러니까 마감팀이죠. 좋은 마감팀한테 조금 더 주고 기초 작업에 있어서 최소한으로 좀 하는 건 어떨까라는 그런 시도와 노력들. 이건 저도 이제 그 시스템을 잡아나가는 부분에서 항상 고민을 하고 있는 건데, 그런 부분들이 어, 마감팀의 극으로 달리는 어떤 그런 퀄리티를, 예, 가지고 있는 팀이 있다면은 조절하기가 너무 좋은 거예요. 어떤 느낌인지 아시죠? 예. 마감팀이 시원찮어. <laughs> 그러면 목공을 그냥 이빠이 해놔야 돼. 그게 아니라 적당히 해놓으면은 마감에서 퀄리티를 쭉 높여줄 수 있으니까 적당히가 대충 하겠다라는 게 아니고 딱 할 만큼 적당히만 딱 들어가는 거죠. 예. 그래서 그게 가능하다. 어, 일반적으로 우리 고객님들께서 아우, 저는 공용부만 하고 방은 좀 내려놓고 싶어요. 그게 적당이거든요. 딱 적당한 수준만큼. 근데 그거는 내가 공간을 찝어가지고 내가 돈을 뭐 여기는 이만큼 투자하겠다, 저긴 좀 빼겠다, 요런 계산을 갖고 있었다면은 일반적으로 그 계산을 갖고 오신 분들한테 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해드리죠 라고 사실 노력을 안 했다라고 말하면 누가 욕하려나 모르겠는데 그냥 한 거예요. 그런데 개인, 개인 팀이 디테일을 쭉 올리는 노력을 했는데 그 디테일 쭉 올리는 게 단순히 그냥 나 분양 역할만, 예, 내가 한 역할만 그냥 잘하고 이게 아니라 기초 작업의 영역까지 들어와 가지고, 예, 막 벽을 잡고 <laughs> 예, 막 이 뒤틀린 걸 막, 예, 쫄대 잡아 잡고 퍼티하고 막 별짓을 다 하니까 이제는 모든 공정의 퀄리티가 다 올라간 거예요. 예, 누가 부족하니까 누구한테 더 어쩔 수 없이 힘을 실어주던 어떤 그런 시대가 이제는 끝난 거예요. 아직까지 못 따라오시는 분들은 뭐 어쩔 수는 없지만 우리 영역에서 할 수 있는 모든 극한의 퀄리티에 대한 준비가 되어 있잖아요. 그러면은 저희 같은 업자들도 이 조절하기가 너무 좋은 거예요. 그리고 그거를 고객님한테 얘기해가지고 원하시면 뭐 둘 다 끌어올리던가, 예, 아니면 이렇게 올리던가 이렇게 내리던가 어떤 접점을 찾는 역할. 그래서 이 접점을 찾는 역할에 있어서 현장의 상황이라든지 이런 컨디션 요런 거에 있어서 확실하게 좀 조금 더 쫀쫀하게 잡을 수 있는 그런 이제 베이스가 완료가 됐다. 그리고 바야흐로 이런 개인 업체들, 퀄리티 있는 업체들의 어떤 도약, 예, 어떤 그 약진, <laughs> 예. 이득 보는 거는 이제 개인 고객님들이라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아무쪼록, 예, 이 현장이 잘, 제가 좀 말이 좀 길었습니다만, 네, 아우, 예. 여기도, 아우, 여기 보세요. 이런 것도. 예, 이런 데도 다녀지면 안 된 상태거든요. 요거 다녀 싹 다 해야 되고, 야, 저거 무너져 내린 거 보세요. 위험하다. 예. 저것도 좀 다시 해야 되니까 오래된 연식 아파트를 공사하는데 민감함과 예민함이 필요하고, 그런 부분에서 어, 이 현대 아파트 고객님은 좋으시겠네요. 예. 마법사 팀이 아주 마법을 부려주실 줄로, 예, 한번 기대를 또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긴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예, 한번 또 놀러 올 수 있었으면 좋겠네. 또 여기가 어떻게 바뀔지 궁금해 죽겠네. 예. 자, 그럼 다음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내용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